2025년 8월 기준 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4조 달러, 한화로 약 5,500조 원, 미국 기업 시총 1위 엔비디아와 맞먹는 수준의 거대한 시장입니다. 코인 투자를 고민 중이거나 이제 막 관심을 가진 분들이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가격이 오르는 이유가 뭔가요? 겉으로 보면 단순한 질문 같지만 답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가격 차트 얘기는 잠시 내려두고 코인 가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핵심 원리를 차근차근 훑어보겠습니다. 코인의 가치는 길게 보면 결국 얼마나 많이 쓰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바로 수요와 공급이죠. 필요한 사람은 많은데 파는 사람이 적으면 그 순간부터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 됩니다. 그렇다면 코인은 도대체 어떻게 쓰이게 되는 걸까요? 일상에서 익숙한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카드 결제를 하면 카드사에 수수료를 냅니다. 우리는 현금을 안 들고 다녀도 돼서 편하고 카드사는 그 편리함의 대가로 수수료를 챙기죠. 코인도 똑같습니다. 블록체인은 흔히 기록하는 장부라고 합니다. 이 장부에 뭔가 기록을 남기려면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주로 송금할 때, 즉 내 지갑에서 저 사람 지갑으로 돈을 보냈다는 기록을 남길 때 수수료를 냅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원화로 결제하듯 비트코인을 보낼 때는 비트코인으로 수수료를 내는 거죠. 다른 코인들은 송금뿐 아니라 그 위에서 돌아가는 앱을 사용할 때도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 수수료는 해당 코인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 기반 게임에서 아이템을 거래한다고 해볼까요? 내 아이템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면 그 거래 내역을 이더리움 장부에 적어야 되고 그 순간 이더리움으로 수수료를 내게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걸 제공하고 그 대가를 받는 구조가 잡히면 그게 바로 하나의 생태계이자 시장이 됩니다. 다만 이걸 어떤 기술과 방향성으로 풀어낼지는 코인마다 다릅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각자 방식이 다른 거죠. 대표적인 두 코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쓰임새를 넓히기 위해 어떤 길을 선택했을까요? 먼저 비트코인은 전 세계 수많은 컴퓨터가 동시에 네트워크 보안을 지키며 발행량을 2100만 개로 한정해 희소성을 강조합니다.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인플레이션이 심한 나라에서는 일상결제나 자산 보관 수단으로 쓰이기도 하죠. 이런 이유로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15년 동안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쓰이게 할까를 두고 기능 확장을 지지하는 발전파와 현재 구조를 지키려는 maximalist 간의 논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 결과 비트코인은 중앙기관 없이도 안전하게 작동하는 독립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는 유지했지만 현재 기술만으로는 속도가 느리고 기능이 단순 전송에 머무는 한계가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은 사람들에게 쓰이기 위해 탈중앙성, 보안, 가치 저장, 그리고 희소성 유지를 우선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이더리움은 오히려 기능 확장에 집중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느린 속도를 보고 이러면 전자화폐나 앱으로 쓰기 어렵다 판단해 smart contract 기능을 도입한 겁니다. 누구나 이더리움 위에 앱을 만들 수 있게 했죠. 스마트폰에 앱이 많아질수록 휴대폰 사용이 늘어나는 것처럼 개발자가 많이 모이는 블록체인일수록 새로운 서비스가 쏟아지고 그만큼 사용자와 코인 사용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카카오톡 하나가 문자 세대를 스마트폰 시대로 바꿔버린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또 비트코인과는 달리 발행량 제한도 두지 않았습니다. 더 많이 쓰이려면 발행량을 제한하지 말고 수요와 공급에 맞춰 유동적으로 조절하자는 전략을 취한 겁니다. 물론 이더리움에도 큰 숙제가 있었습니다. 사용자는 급격히 늘었는데 속도는 느리고 수수료는 비쌌죠. 마치 고속도로에 차가 몰리는데 차선은 그대로라 매일 막히는 상황과 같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게 하드포크와 레이어 같은 개념입니다. 이 부분은 이야기가 길어지니 별도의 영상으로 좀 더 쉽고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처럼 창립자가 아예 사라져버리면서 탈중앙화를 끝까지 지키는 길이 있을 수도 있고, 대부분의 알트코인처럼 탈중앙성을 어느 정도 내려놓고 현실적인 사업 모델과 절충하는 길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결국 사람들이 많이 쓰고 지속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흐름이 되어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될 겁니다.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와 방식은 제각각입니다. 누군가는 단타로 차익을 노리고, 누군가는 장기 보유를 하며, 누군가는 단순히 이름이나 브랜드가 마음에 들어서 사기도 합니다. 하지만 코인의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하려 한다면 최소한 다음 세 가지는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코인이 왜 만들어졌는지, 어디에 쓰이는지, 그리고 어떤 숙제를 안고 있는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게임을 잘 모르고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게임 회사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코인이 노리는 시장과 방향을 모른 채 투자하는 것은 결국 감에 의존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예고 없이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경우도 많죠. 그 이유는 가격을 움직이는 다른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심리입니다. 사람들이 앞으로 더 오를 거다라고 믿으면 비싸게 사더라도 달려들고 곧 떨어지겠다 싶으면 순식간에 팔아버립니다. 이게 바로 FOMO, 즉 놓치기 싫은 심리 혹은 반대로 공포에 의한 매도입니다. 여기에 선물거래 같은 파생상품이 불시에 기름을 붓습니다. 쉽게 말해 레버리지라는 건 빚을 내서 더 크게 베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 돈 100만원으로 10배 레버리지를 걸면 1000만원짜리 거래를 하는 거죠. 이게 오르면 수익이 10배지만 떨어지면 손실도 10배입니다. 문제는 이걸 개인 투자자 한두 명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까지 합세해 수억 달러씩 걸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과 유동성입니다. 거래가 활발한 코인은 사고 팔 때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지만 거래량이 적은 코인은 작은 매매에도 가격이 요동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거래량이 많은 코인일수록 상대적으로 가격이 안정적이고 시장에서 신뢰도도 높습니다. 반면 대중의 수요가 아직 없는 여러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마켓메이커와 벤처캐피탈이 초기 유동성을 책임집니다. 이들이 일정 수준의 거래를 만들어줘야 시장이 돌아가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부 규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 기관 자금이 대거 들어와서 가격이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처럼 거래를 전면 금지하면 시장 전체가 크게 흔들립니다. 마지막으로 경제 상황도 중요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하거나 경기 불안이 커지면 사람들이 코인을 디지털 금처럼 생각하고 사들이죠. 반대로 금리가 높아지고 안전한 투자처가 많아지면 코인 같은 고위험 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혹시 세상에 코인이 몇 개나 있는지 궁금해 보신 적 있나요? 코인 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에만 약 2만 개의 코인이 등록돼 있고 어떤 통계에 따르면 만들어진 코인 수가 수천만 종에 달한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코인 시장은 복잡하고 모습도 정말 다양합니다. 아직 이루어진 거에 비해 돈이 너무 많이 몰린 거 아니냐는 말도 있지만 코인은 이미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우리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결제, 송금, 게임, 금융, 생각보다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죠. 물론 이 시장에는 사기꾼들도 많습니다. 코인이 대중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로 각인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진짜 가치를 만드는 프로젝트들은 계속 살아남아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구도 그 미래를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출렁이지만 좋은 코인은 결국 더 넓은 세상에서 쓰이게 되고 그만큼 가치도 뒤따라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가격은 결과일 뿐 진짜 이유는 그 뒤에 숨어 있다는 점. 오늘 영상이 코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